천국은 자기 밭이 아니라 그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씨는 무엇입니까? 씨는 바로 말씀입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라고 누가복음 8장 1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영이고 생명이신 말씀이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냥 씨가 아니라 겨자씨로 비유했을까요? 왜냐하면 그 당시 주위에서 찾아볼 때 주위에 있는 씨 중에서 겨자씨